안녕하세요 여러분, JIAHN입니다. 제가 저번에 아이폰 12 프로 저렴하게 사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이번에는 갤럭시 Z플립3를 온라인 성지에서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바로 아디다스 아니죠. 폰디다스라는 곳인데요. 우선 폰디다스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오랜 기간 동안 운영되고 있는 온라인 성지로 이곳의 가장 큰 장점은 고객 맞춤 상담이 가능하다는 점이에요. 친절한 응대, 빠른 개통, 빠른 배송. 개통 후에는 각종 이벤트에도 참여를 하실 수 있어요. 빠른 배송을 위해서 다량의 재고를 보유하고 있는 곳이기도 한데요. 게다가 많은 후기까지 찾아볼 수 있어서 믿을 수 있는 곳이에요. 하지만 나는 아직 휴대폰을 온라인으로 구매하는 게 조금 낯설다 하시는 분들에게 휴대폰 구매할 때 호갱 안 당하는 방법 꿀팁 5가지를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할부 개월은 24개월로 한다. 핸드폰을 구매하러 갔는데 할부 개월수를 36개월이나 48개월로 추천한다면 삐! 절대 안 돼요. 할부 개월수를 길게 가져갈 경우 내가 구매했던 대리점이 사라질 수가 있는데요. 그러면 보상을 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무조건 제일 짧은 2년으로 해주시는 게 좋아요. 두 번째, 휴대폰 반납은 의무가 아니다. 내 휴대폰을 대리점을 통해서 파는 게 더 손해인데요. 예를 들어 휴대폰 가격이 10만 원일 경우 대리점에서 3만 원에서 5만 원을 가져가기 때문에 직접 개인과 개인 간의 거래로 하시는 게 더 가격을 높게 받으실 수 있어요. 그래서 휴대폰 반납을 무조건 해야 된다는 말에 속지 마세요. 세 번째, 부가 서비스 가입 확인. 각 통신사마다 가입이 가능한 보험, 뮤직, 컬러링 이런 부가 서비스들이 있는데요. 만약에 대리점에서 필수로 가입을 해야 된다고 유도한다면 이는 대리점의 이익을 위한 일이니 절대 의무적으로 가입하실 필요는 없어요. 네 번째, 제휴카드 할인. 제휴카드 할인이 판매자가 주는 혜택이 아니라는 점을 아셔야 되는데요. 휴대폰 구매자의 카드 사용 실적에 따라서 카드사에서 할인 받으시는 거기 때문에 이는 판매자가 제공하는 할인으로 설명한다면 그건 거짓말이니 속지 마세요. 다섯 번째, 위약금 면제. 내 계약이 끝나기 전에 휴대폰을 바꾸려면 위약금을 내야 하는데요. 만약 판매자가 위약금을 없애줄 테니 휴대폰 바꾸기를 유도한다. 그건 거짓말이에요. 통신사에서 기본적으로 기기 변경 시에 유예 1회가 가능하긴 한데요. 여기에는 두 가지 조건이 붙습니다. 조건 1번, 기본 요금 할인 방식으로 개통을 해야 한다. 조건 2번, 그 전에 유예되었던 위약금이 없어야 한다. 이미 나에게 유예된 위약금이 있다면 그 전 위약금은 본인이 직접 부담을 하셔야 해요. 그렇기 때문에 위약금 면제라는 말에 혹하시면 안 돼요.
하지만 나는 이런 거 저런 거 따지기 너무 귀찮고 그냥 빨리 개통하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휴대폰 온라인성지 폰디다스를 기억해주세요. 폰디다스는 핸드폰 특가 판매 사이트인데요. 회원가입을 굳이 하지 않아도 구매할 수 있다는 점이 좋아요. 또한 이곳에서만 받을 수 있는 자사 할인 혜택, 지인 추천 이벤트, 후기 이벤트 등 다양한 혜택들이 있어서 다른 곳에 비해서 훨씬 저렴하게 할인도 받고 구매도 하실 수 있어요. 초대형 대리점과의 제휴로 인해서 타사 사이트보다 재고 물량이 훨씬 많은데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원하는 기종을 찾기도 쉽고 고르기도 쉬워요. 많은 후기와 문의수 등으로 많은 회원분들이 선택하고 있다는 점에서도 신뢰도가 높습니다. 배송과 개통도 빠르고 친절한 전화 상담도 가능하니 휴대폰 바꾸고 싶은 분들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온라인으로 신청하는 방법도 굉장히 간단한데요. 폰디다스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원하는 휴대폰 기종 클릭, 원하는 색상, 기기, 할부, 요금제, 공시지원금 등 선택을 하고 신청하기만 누르면 끝! 굉장히 간단하죠? 빠른 전화 상담과 카카오 상담도 가능하니 이런 점에 있어서 자세하게 여쭤보기 좋아요. 이제는 휴대폰 살 때 저처럼 사기당하지 마시고 폰디다스로 똑똑하게 구매해봐요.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